예. Yeah. 한강을 지나가며 쓴 이상한 가사예요. 영산강갱에서 한강갱. 내 랩으로 너희를 보내지 저 멀리. 여러분 저희 학교예요. 저희가 본관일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오바마 홀. 그래서 오바마 대통령이 또 와가지고 같이 갑시다 이렇게 한번 하셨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오바마 홀로 바뀐 거지. 그러니까 오늘 조나단이 왔으니까 조나단 홀. 아, 오케이. 뭐 이거 가능해요? 아, 그 오늘 도비 아시죠? 오늘 도비에서 약간 면접을 볼 건데 뭐예요? 쇼미더머니예요? <laughs> 어떤 거 좀 하면 더 힙합스러운 느낌이 날까요? 디스전! 네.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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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도비라고 혹시 들어봤어요?
아, 저, 네, 들어봤어요. 유명하잖아.
도, 아, 유명한 도비에서 제가 오늘 랩으로 찢을 거거든요. You know what I'm saying?
언제, 언제, 언제요?
지금 곧.
아, 진짜요?
예, 근데 근처 안 오는 게 좋아요. 일일구가 올 수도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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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가 어떻게 돼요?
말레이어 인도네시아.
어, 말레 인도네시아 과. 제가 오늘 힙합 동아리가 도비의 면접을 봐요. 랩.
아니, 랩하는 걸 몇 번 들어보긴 했는데
들어보긴 했는데.
쇼미 안 나오고 뭐 하고 있었어요?
<laughs> 쇼미 나오고 뭐 했냐? 여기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기부터 해서 차차차차 딩고까지, 딩고에서 쇼미까지.
멋있는.
응원, 응원, 응원 부탁드릴게요.
응원, 응원.
이제 도비를 이제 부시러 가야 되니까 다들 좀 표정 좀 진지하게 부탁드릴게요. Let's get it. 진짜 Let's get it. 저희 마트에 가서 Drop the Beat 살 수 있나요? 이 친구들 세제가 필요할 것 같아요. Yo, 나는 지금 마사로 가지. 도비.
나로 다시 태어난 우리 집 야 올라갈 때 니네 발냄새만 내겨 우 이들의 문자 이거 지레도 미안 시간 없어서 안 봐.
뭐야?
그게 지지랬던 진짜 새끼 결국 진짜가 됐지 맞아. 그냥 존나 씨발마다 그냥 존나 씨발마다 잘못해도 너가 잘못한 걸로 알아. 원래 내 거 다시 뺏어오면 그냥 가버린 가라.
잘못 온 것 같은데 이게 도비 가기로 한 거 아니었어요? 잘못 온 것 같아가지고.
우리 집 북이야 와.
엄마 아들 이제 성공할 거야. 오케이.
어, 엄마 아들 이거 들어가도 돼요 지금?
아니.
와, 방금 원래 그냥 원래 그냥 평소에 하시는 거?
아, 네. 제 원래 노래입니다.
아, for real, for real. 그러면 그러면 엄마 아들 성공할 거는 지금 뭐예요 지금?
아, 그거는 이제 엄마가 힘들게 일하시거든요.
이게 힙합의 레퍼토리긴 하지.
아, 아.
엄마 아들 이제 안 아프게 할게 이런 건데. 아, 호미드 스타일인데 이쪽은. <laughs> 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제가 이제 여기 온 이유는 어쨌든 간에 힙합 동아리 오늘 찾고 있어서 제가 왔고요.
아.
여러분들이 홉스의 머리면 저는 여러분들의 머리카락이 될.
오.
하지만 짧은 머리카락. 그러면 이 도비에서 약간 주목하는 기준? 이런 거 있어요?
저희가 도비 모집하면서 보는 게 힙합에 대한 열망이거든요. 무엇보다도 무엇보다도. 진정으로 힙합을 들을 줄 알고 경험 정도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 원래 도비 들어가려고 그랬어요.
아, 진짜요?
제가 대학교 일 학년에 들어와서 친구 통해서 좀 들어오게 해주겠다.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이제 저의 랩 실력을 보내는데 연락이 없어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세게 눌러. Yo! 잠깐만, 그러면 대학 안에서 제일 잘하는 대학이 어디예요? 이쪽 대학 동아리가 진짜 잘하더라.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학교가 물론
그쵸, 그쵸. 예. 예. 그러면 저도 좀 듣고 싶어요. 저는 좀 약간 선배님들의 어떤 약간 랩을 좀 듣고 싶어서.
일 위!
아,
오케이.
아, 예. 타임머신 십칠 년도에서 날아왔지. Bang, bang, hold up, bang. 삼 년 나이 살은 전부 다 학살이지. Wait, wait, hold up, hold up, hold up, hold up. Kick, kick back, kick back, relax, feedback. 필요 없는 내 맥대. Fuck that, 다시 돌아간다한테 느린 걸음으로 우린 돈을 벌어갔대. Fuck that, 너희는 밑에. Fuck that, 너희들 집에. Payback, payback 해주는 my respect. 타임머신 날아가 뿌리는 beat, bang bang. 죽이는 거리에 위스키 어, 죽이고 쟁취의 비스킷. 끝입니다.
잠깐만. 이거 제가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곡 유형이에요. 그러니까 Baby on Baby 알아요?
정확하게 알아보신 게 이 비트가 다베이비 타입 비트.
아, 예, 예, 예. 너무하네.
음...
코다블랙 슈퍼 그램리나 팝스모크랑 리티제이 월도 되게 좋아하고 Baby on Baby랑 약간 되게 아시죠?
음...
<laughs> 예, 들이.
근데 조나단 힙합 시작했잖아요. 뭐부터 했으면 좋겠다고 좀 조언?
어, 어, 그러니까요.
추천 받으면 좋지 않을까요?
어.
왜냐면 지식은 많이 아는데
<laughs> 아, 네. 원래 저희 제작진분들이 다 저희 hater로 구성이 돼 있어서 굴하지 않아요. 저는 아무리 이렇게 저를 밟으려 해도.
그게 힙합입니다.
For real, for real. 예.
일단 현실적인 얘기를 드리자면 장비. 전혀 고민하실 게 없는 게 마이크 하나만 사셔도 실제로 녹음을 해서 노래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 얼마 되죠?
저는 한 그때 다 해서 한 이백오십, 삼백 정도 들었는데 완전 기본의 기본.
아, 기본의 기본이
조나단 장비 뭐 있어요?
목? <laughs> 하... 잠깐만, 우리 그릴즈 할 게 아니고 이거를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어?
Mic check. Mic check, mic check. 어,
아, 잠깐만요.
야.
이건 이거는 이제 따로 쓰는 거긴 한데. 예, 쓰는 거.
와.
뭐야.
진짜 진심이야.
그러니까 이게 이거 가사를 좀 살짝 설명 좀 드리자면 <laughs> 제 나주에 영산강이 있습니다. 많이 지나갔었어요, 그쪽을. 근데 요즘은 이제 한강을 또 이제 지나가면서 뭔가 다시 그걸 타고 뭔가 올라오는 느낌이어서.
오, 완전 기대.
아유, 기대하지 마세요, 그냥.
완전, 어, 너무 기대되는데?
떨지 말아요.
맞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이건 한강갱, 한강갱.
어, 진짜 잘할 것 같은데 엄청 잘.
홍도 좀 해주시면. 이건 한강을 지나가며 쓴 이상한 가사예요. 예! 영산강갱에서 한강갱! 영산강갱에서 한강갱! 영산강갱에서 한강갱!
한강갱!
바람개를 타다 이젠 따릉이 스컬스컬! 영산강갱에서 한강갱 이공일을 많이도 꼈지 밤안개. 수많은 smoke 수많은 유혹 난 안해. 저리가 저리가 잃을 게 많아 나는 절대 안해. Yo yo 내가 온 곳은 도비. 이 분위기 마치 쇼미, 이 분위기 마치 쇼미. 하지만 꿀리진 않아. 끝까지 해 나를 봐. 여기까지.
알겠습니다. 저희 그 부회장님부터 이렇게 한번 평가를 남겨볼까요?
아, 그 개인적으로 훅도 좋고 처음에 네 마디 정도 라임이 되게 잘 맞아서 놀랬어요. 그냥.
아, 아.
아니 그 자작곡 하실 때 가사는 굉장히 좋았거든요. 딱 자기가 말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었는데 근데 그 보여 말을 뭘 말해야 되는지는 보여줬는데 곡에 그 느낌이 없었다.
가사, 아.
그러니까 이게 뭐 막 손 들고 막 이렇게 하는 노래인지 아니면 그냥 잔잔하게 들어야 되는 노래인지.
아, 들어야지. 아, <gasps> 맞는 지적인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런데 하나 질문 드릴 게 있어요. 조나단님이 개인적인 스케줄도 많으시고 근데 개인적인 스케줄 때문에 도비 활동을 조금 소홀히 하시는 건 아닌지.
오씨, 예, 날카로워.
아, 도비 언제 하죠?
저희는 엠씨가 화요일, 목요일, 수요일, 수요일, 금요일. <laughs>
<laughs> 엄마, 엄마 나 힙합 할 거라고! 콩!
오늘 오디션 봤잖아요. 자극을 받은 것 같아요?
어, 저는 오늘 너무 많이 작업했어요. 그리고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혼자가 아닌 느낌? 이제.
음.
녹음도 해보고 같이 가사 써보는 거? 비트 만드는 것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아, 그리고 저희가 또 이제 끝나고 심사를 따로 진행을 할 건데 결과가 어떻게 되든 그 마음가짐을 잘 봤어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순서가 어떻게 되든?
너무 예리한데?
아.
인맥 힙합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저희는 그런 거 없어요. 오로지 실력.
오. 인맥 힙합 저도 별로 안 좋아하기는 해요. 근데 뭐, 뭐 여기서 뭐 전라도 분이 있... 아, 너무 재밌었다 진짜. 너무 즐거웠고, 근데 약간 그것도 놀랐어요. 되게 끝까지 공정하게 이거를 하는 것 자체가 저는 좀 놀랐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얘기하다가 그래서 도비에 언제 언제 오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고 와, 얘네는 진짜구나. 어? 진짜 왔는데? 근데?
왔어요?
방금 왔어요. 잠깐만요. 아, 아, 아 눌렀다. 아, 오케이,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홉스 도비입니다. 오늘 조나단의 오디션 결과는 점점점 갱에서 한강갱. 저 원래 도비 들어가려고 그랬어요. 진짜 사랑합니다, 힙합. 진짜로? 아쉽지만 저희와 함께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조나단님의 힙합 인생을 저희가 모두 한마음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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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좋다 그랬는데 아까는 다. 나 잠깐만. 아, 잠깐만. 아까 외대 학생들이 디스전을 하라 했거든요. 상대가 교수님이라서 제가 말을 못했는데 오늘 상대가 생겼어요. 도비. Yo. 도비, 너희 모두의 실력은 maybe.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왜, 왜 내가 안 됐지? 영상강, 영상강갱, 영상갱, 영상강갱에서 한강갱. 같이 한강갱 했잖아. 같이 했잖아, 도비야!
나는 조나단, 쉽게 하면 나단. 너희들은 절대 나를 판단 못해. 왜냐면 나는 너희보다 높은 계단에 있지. 하, 너희의 집단.